혁신 설계의 패밀리카 기아 베스타 탄생. 디스크 브레이크의 안전성 베스타. 보다 넓고 안락한 베스타. 더욱 강력하고 경제적인 로나 엔진 베스타. 이제 당신의 꿈을 싣겠습니다. 기아 산업 신제품입니다. 기아 베스타.
우리는 new 리더를 원한다. 캐피탈. 새로운 모습. 다이나믹 파워. 캐피탈. 민첩한 행동. 넓은 실내 공간. 다이나믹 세단. 캐피탈. 마침내 우리 곁에 왔습니다. 기아 산업.
콩코드. 정통 고급 세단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세련된 스타일, 클래식 감각, 첨단 메커니즘이 펼치는 환상의 조화, 콩코드. 품격 높은 귀하께 콩코드가 더욱 돋보입니다. 기아 산업.
끊임없는 기술 혁신으로 쌓아온 명성. 신뢰받는 영원한 명품 로얄 살롱. 귀하의 품위를 말해주는 고급 승용차. 자신있게 선 당신은 마침내 로얄. 로얄 살롱. 대우 자동차.
And now the end is near.
격조, 품위, 안정감. 거기 세련미를 더한 89년형 로얄 프린스.
My friend,
지금 멋을 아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State my case.
로얄의 품위, 프린스의 개성, 89년형 로얄 프린스.
월드카 르망 탄생. 컴퓨터 점화 방식, 획기적인 연료 절감의 강력 엔진, 21세기의 승용차 르망. 미래 감각, 첨단 기술, 공기역학의 안전 설계. 월드카 르망으로 세계 시장을 제패하겠습니다. 세계로, 미래로, 월드카 르망, 대우자동차.
쌍용 자동차의 첨단 기술로 태어났다. 코란도 패밀리. 이중구조 특수강철 프레임 코란도 패밀리. 놀라운 힘, 뛰어난 안전성, 다용도 사륜구동 스테이션 왜건 코란도 패밀리.
튼튼한 자동차 코란도 패밀리.
쌍용 자동차.
20여 년 동안 대형 차량만을 전문으로 만들어온 아시아 자동차. 아시아 자동차 콤비. 안락한 승차감, 세련된 도시 감각, 넓은 시야, 다양한 용도의 콤비로 경쾌한 승차감을 즐기십시오. 세계를 향해 도약하는 아시아 자동차.
엑셀. 경쾌한 스타트. 탁월한 가속력. 뛰어난 주행 성능. 드라이브의 혁명이 일고 있다. 엘란트라. 인간 존중의 정신이 탄생시킨 이상적인 승용차. 휴머니즘과 첨단 자동차 공학의 만남. 엘란트라. 휴먼 터치 세단 엘란트라. 현대 자동차.